어머님이 쓰러지셨어요? 네, 지금 수술실에 들어가셨다는데 그래서 제가 도저히 워크숍 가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아 그렇죠. 그렇겠네요. 성함이 마해리요. 마해리 검사님. 아이고 이거 오늘처럼 좋은 날 제가 빨리 병원에 가봐야 돼서요. 먼저 가겠습니다. 너 어떻게 네 아버지를 인간식에 못 오게 할 수가 있어? 이유나, 나 머리 뭐 좋은 거 몰라? 내 아이큐 168 의식 잃고 119에 실려 왔는데 병원 오니까 괜찮아졌어? 그러게 그러네 그럼 집에는왜 쓰러진 거야? 갑자기 픽 쓰러져 눈깔 뒤집어 까고 숨도 못 쉬고 그랬다며 오늘 같은 날 하필 오늘 딱그 시간에 검사복입은딸려나하고사진한장 박는 게 그렇게 중요하면 마누라 초상치든 말든 가지길가시지뭐하러 왔대. 마누라 초상치려고 왔다?